할렐루야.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이 시간 여호와 앞에서 자란 사무엘이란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보면은 어, 두 자녀들의 아주 대조적인 모습이 등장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믿음의 가문을 가지고 믿음의 교회 안에서도 두 명의 두 종류의 자녀들로 나뉘어질 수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의 기준으로 보면 예배에 성공한 자녀와 예배에 실패한 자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예배에 성공한 자녀들은 사무엘, 다윗 같은 자녀들이 있어요. 그러나 예배에 실패한 자녀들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엘리의 두 아들, 어, 이 사람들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좀 가슴이 아파지는 게 홉니와 비느하스, 참 비극적으로 인생이 끝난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사울, 예배에 실패한 사람들입니다. 자, 예배의 성공과 실패는 인생의 성공과 실패로 직결된다. 그것을 여러분 기억하신다면 결코 오늘 본문을 가벼이 보아 넘길 본문이 아닙니다. 자, 오늘 여기 십이 절의 성경은 이렇게 그들의 정체를 드러내고 있어요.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자, 한나는 여호와를 알게 된 가장 큰 어떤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뭘로요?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자, 엘리는 제사장이지만 여호와를 잘 모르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왜요? 기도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대신에 술에 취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말씀은 그냥 시대를 향하여 던져보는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미쳐야 하는데 그리스도에게 미치고 기도에 미치고 하나님께 미친 사람에겐 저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는 영안이 열려서 세상을 이깁니다마는 안 그러면 세상에 미치는 겁니다. 돈에 미치고 쾌락에 미치고 술에 미치고 오늘 도박에 미치고 아니면 자신의 어떤 자기 의에 미치고 자기 스스로의 어떤, 어떤 면에서 보면 스타일에 미치고, 그래서 결국 하늘나라가 보이지 않아서 인생을 허송세월하다가 마지막 비극적으로 끝내는 겁니다. 오늘 여기 엘리의 아들들, 기가 막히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조건과 여건을 갖고 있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다. 우리 속담에 등잔 밑이 어둡다 하는 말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성소에 날마다 들락거리되 성소의 가장 중요한 기능을 몰랐어요. 하나님의 성전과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을 볼 눈이 없었어요. 교회는 들어왔는데 교회에서 데이트도 합니다. 교회에서 피아노도 배웁니다. 교회에서 음악도 배웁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을 못 만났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사실은 가장 불행한 관계죠. 오늘 여기 엘리는 교회에서 유익은 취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거, 이거 하나를 몰랐다 이겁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오늘 중요한 것은 이 엘리의 아들들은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전에, 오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전에 제물을 빼앗아갔습니다. 그것이 습관이 됐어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제사법에 대해서, 제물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 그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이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원이 손에 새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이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아니요. 오늘 여기서 제사를 드리고 나서 제물을 챙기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엘리 아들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이 십칠 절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이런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세운 예법과 말씀의 법도를 쉽게 무시하고 자기의 충동과 소욕대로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거룩한 성소에 접근하는 이것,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를 더럽히는 행위죠. 여호와를 경외하지 못하는 거죠. 완악하고 교만한 거죠. 이게 습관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습관 앞에 엘리는 어떠한 징책도 없었다. 이게 문제입니다.
오늘 자녀들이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것을 자기가 이른바 삥땅하는 버릇 생겼다. 미래에 대해서 얼마나 참 고통스러운 그 인생을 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결코 그것을 고치기 전에는 결코 그에게 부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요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십팔 세기 초에 퇴폐한 영국 사회를 바로잡았던 분이 요한 웨슬레입니다. 근데 요한 웨슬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어머니가 만든 어머님의 창작품이다. 이런 말까지 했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웨슬레의 어머니 그 유명한 수산나 있지 않습니까? 수산나는 탄광에서 광부들을 돌보는 가난한 목사의 그 아내였어요. 열세 명의 자녀를 키웠는데 탄광촌에서 자라니까 너무나 가난합니다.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못합니다. 자신이 직접 교사가 되어서 아주 홈스쿨링이 바로 이 수산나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기도회를 합니다. 이야, 저는 참 이, 이런 한 시대를 바꾼 인물들을 보면 반드시 기도의 시간이 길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린 자녀들을 위하여 일일이 기도해주고 잠자리 들기 전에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이제 이런 문답식으로 선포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는 누구냐 하면 우리는 위대한 청소년들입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누가 너희를 위대하고 했느냐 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하다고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우리는 위대한 역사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누가 시켰느냐? 우리를 위대하게 쓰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시키셨습니다. 자, 기도하며 어머니의 말씀 교육을 받으며 이런 정체성 훈련을 받는 아이들이 잘못된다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가 누구인지, 내가 뭐 하는 존재인지, 인생의 가치가 뭔지 부모가 깨닫지 못하면 자녀에게 줄 수가 없어요. 자, 나이 오십이 들었으면 철이 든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진 걸 의미해요. 한나는 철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제 인생의 축복이라는 걸 알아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여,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존재로 결국 비극적으로 끝났지만 오늘 여기 십팔 절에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옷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자, 예배를 멸시한 자와 하나님을 섬긴 사람의 인생이 대조적으로 구분되어지고 그 이후에 사역적 열매가 얼마나 하늘과 땅 차이인지를 사무엘상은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십구 절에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곳을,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의 어머니, 어, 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이 아이를 예배를 위한 존재로 옷을 지어 입히고 매년 제사를 드리는 일에 온 가족이 출동하면서 그것이 인생의 큰 가치요, 삶의 이유라는 사실을 보여준 거예요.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엘리가 기도했습니다. 엘가나도, 어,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바쳤을 때 엘리가 자기도 자녀가 있기 때문에 감동이 온 거예요. 이 감동은 하나님이 준 감동이에요. 성령이 준 감동입니다. 항상 말씀, 여기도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지만 엘리가 비록 상당히 문제 있는 제사장이었지만 축복은 엘리를 통해서 했다는 걸 또 잊지 마세요. 당신이 앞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통로들을 결코 무시하지 마세요. 귀히 여기세요. 존중히 여기세요. 왜? 전능자 하나님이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고 그로 인하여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다섯, 하나를 드렸더니 다섯 개를 얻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이 축복의 아름다운 소통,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지었더니 하나님이 나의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는 이 아름다운 교통, 오늘도 우리 일터에서 삶에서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